안녕하세요. 장기도 보겠습니다. 제가 후수기마고요. 상대도 기마인데 마가 첫수에 올라왔습니다. 요즘에 첫수에 마 올라오는 장기가 많은데 그래도 선수에서 마 올라오는 건 좀 드물거든요. 근데 선수인데 마 올라왔고요. 여기 치고 양득할 수 있으니까 마 올라가고요. 차가 아마 이쪽으로 오겠죠. 음, 상이 올라가 줄게요. 치고 잡을 때 여기 끼운다는 건가요, 차가? 저는 포 넘고 포 다시 갈 수 있으니까요. 마 올라오는 게 막 상으로 여길 치고 여기를 올리면 차가 못 나오잖아요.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여기 차가 계속 나오도록 그냥 둘게요. 뭐 치고 들어올 수 있고요. 치고 들어오고 마 나오고 이런 공격도 가능합니다. 차가 올라왔네요. 이쪽 공격하겠다고 온 것 같은데 이러면 여기를 쳐줄게요. 같이 칠 수도 있습니다. 올려주고 같이 와서 여기 협공하면은 불편하니까. 근데 아 이걸 잡으면은 마가 나와서 여기랑 여기 동시에 그냥 포로 쳐줄게요. 포 또 넘어주고 포로 여기 치고요. 잡을 때 차가 잡으면서 이쪽 그래도 계속 공격하겠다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 진짜로 그렇게 하네요. 이거는 차가 이렇게 들어서서 들어서면 포가 여길 치겠네요. 포가 여길 치면 차가 여길 잡고 포는 돌아가고 상으로 여길 치고 양득을 하고. 근데 포가 돌아가면은 또 공격하면은 까다로우니까 음, 그냥 잡고요. 잡으라고 하고 어, 위로 올려서 쫓으면 올려서 쫓으면 마달라고 올 거고 마가 올라간다. 붙인다. 일단 한번 차 어디로 갈지 볼게요. 마달라고 오는지. 아, 이거는 좀 이렇게 지켜야겠네요.
이렇게 지킬게요. 왜냐면 차 여기 들어오면은 또 면포 달라고 하고 그러면은 골치 아플 수 있으니까. 어, 이거는 차가 가서 마가 가서 차 달라 그러면은 장군을 치고 중앙상이 있으니까 내리기 좀 그러네요. 어, 마로 잡고요. 양차를 다 양사를 떼겠다. 잡고 내리고요. 음, 또 올려야 되나요? 잡고, 아, 마가 떠서 포달라. 차가 치고 잡고, 음, 포로 친다. 차를 잡는다. 마가 뜬다. 이쪽 양쪽 모두 마가 떠서 포달라고 할게요. 차가 잡겠죠. 이게 차가 잡으면요, 제가 잡을 때 포로 잡으면 제가 점수는 손해인데, 음, 이렇게 가네요. 음, 그러면 차가 일단 붙고요. 나중에라도 여기 장군 치고요. 붙이고 이쪽 차도 들어간다 뭐 이런 의미고요. 아니면은 차가 가운데 와가지고 차대 요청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어, 일단 그럼 여길 붙일게요.
여길 붙여야만 마가 여기도 못 오고 포도 못 넘어가죠. 마장 치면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마장 치면 차가 살을 잡을 수 있어 가지고 마가 지금 여기 들어와 가지고 차 걸려고, 차 걸면서 외통, 외통은 아니지만 차가 있어서 어쨌든 마가 들어와서 차도 걸고 뭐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음, 이렇게 결국엔 잡네요. 이걸 잡을 필요가 있나요? 장군을 치고, 장군을 치면 지금 여기 외통이죠. 이 차가 이제 떠나면 옆으로 가나요? 옆으로 가면 또 장군 치고 올라가는 거 하나죠. 외통이죠. 올라가면 이렇게 외통으로 마무리됩니다. 마지막 장면 좀 볼게요. 여기서 만약에 왕이 내리면요, 바로 외통이죠. 그리고 천궁은 못하고 갈 수 있는 데가 뭐 이쪽인데 이쪽도 똑같죠. 이렇게 장군 치면 내려가야 되고 이렇게 하면 외통이 됩니다. 그래서 차가 여길 잡았을 때 안 잡고 외통을 보러 갔고요. 음, 초반부터 잠깐 볼게요. 첫수 마 올라오는 장기인데, 마 올라오는 기마가 요즘에 굉장히 많지만 선수가 마 올라오는 건 그래도 좀 드문 것 같아요. 올라갔고 차가 여기 나왔을 때 이쪽으로 이제 협공하잖아요. 차 두 개 붙고 포도 있고 상도 있고 또 마도 나오니까 부담이 돼가지고 여기를 치고 올려서 한쪽은 나오지 말라. 근데 이분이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이라 이런 모양에서 포로 여기 치고 마로 잡을 때 차가 자꾸 들어오는 게 가끔 있는데 그렇게 하시는 분이었어요. 치고 이제 마가 나와서 양쪽을 걸겠다 이거였죠. 여기 이 모양에서는 이거를 지켜도 여기가 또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음, 굉장히 좀 까다로워집니다. 그래서 포로 그냥 쳤고요. 포 넘었고 여기 또 쳤죠. 그래서 제가 좀 잠깐 생각한 거는 이런 것도 생각을 했어요. 포 달라 그러면 분명히 치는데 자꾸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으로 여기 쳐서 양득하겠다. 근데 이러면은 일단 차가 와가지고 상으로 못 치게 하면서 포 돌아갈 자리. 아, 이렇게 하면은 마가 떠서 양쪽을 걸 수 있네요. 그러면은 아마 조를 옆으로 해서 그러면은 여기를 올리고 달라고 오면 포달라 뭐 이런 거 가능하긴 한데, 문제는 포로 여길 쳤을 때 차가 여기 와가지고 이거 달라 뭐 이런 게 좀 있긴 있겠네요. 근데 이런 모양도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차가 들었어. 근데 포가 여기 치고 나중에 귀환을 하면은 제가 좀 수비하기 어려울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마루 잡았습니다. 잡고 올리고, 이 부분에서 조금 제가 먼저 이게 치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이제 와서 보니까 달라고 했고 막아 들었고요. 잡았고, 여기서 좀 잘못했죠. 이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막아 나가는 바람에 여기 와가지고 여기 와서 오히려 제가 이길 수 있었나요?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간다면은 병으로 잡는 게, 근데 병으로 잡으면 또 이런 거 있죠. 차가 여기는 못 오지만 이쪽 붙어 가지고요. 그 다음에 뭐 산까지 나와 가지고 긴상 떠서 포달라 이런 것도 되니까 차라리 막아 나가서 시선을 차를 이쪽으로 돌리는 게 좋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양사하고 차 바꾸고, 여기서 그냥 상대방이 바로 잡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올라갔을 때 바로 잡으면 잡잖아요. 아, 이런 거는 좀 있겠네요. 마달라 갈 수 있네요. 붙이면 여기 잡고, 그럼 점수 차이가 뭐 조금 제가 뒤처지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 마달라고 가고 이렇게 졸달라고 갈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떠서 또 달라고 할 것 같고, 약간 이런 모양으로 진행이 됐겠네요. 근데 이러면 정말 모를 것 같아요. 제가 차가 있기 때문에 한번 장군 치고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은 차는 있지만 수비하기가 좀 어렵고 그래가지고 이런 막상막하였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차가 여기서 포를 빨리 잡는 게 가장 좋았던 수 같습니다. 안 잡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포 달라고 가고, 이때라도 잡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잡고 잡고. 네, 그렇게 안 했고요. 포가 앞으로 넘었고 제가 붙어서 여기 온 이유는요, 두 가지였어요. 차가 여기 와서 차대 요청하는 거 있고, 실전처럼 이쪽을 이제 병을 옆으로 하고 마가 장군 치면서 들어가겠다. 아니면은 병을 옆으로 하고 마가 빠져주면서 이쪽에서 장군을 차장을 치고요. 차장을 치고 그 다음에 같이 또 이렇게 들어가겠다. 이런 의도여서 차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이렇게 왔고요. 여기서 이제 와서 차가 걸 수 있죠. 그래서 미리 병으로 막았고, 이 시점에서 이제 제가 좋아졌어요. 마가 없기 때문에 마장을 칠 수 있잖아요. 마가 여기 있을 때는 마장을 못 쳤는데 마가 나오면서 마장 칠 수 있어 가지고 마장을 먼저 치고 여기서 이제 외통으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장기입니다. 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할게요.